10일 남았네, 10일. Enough. 안녕하세요, 해피해라입니다. 오늘은 여기 헐리우드 길에 두 번째로 이제 운동을 하러 왔는데요. 일단 지금 10일 남았어요. 오늘이 10일이니까 20일, 21일, 10일, 11일 정도 남았는데 아직 지방이 조금 덜 빠진 상태예요. 조금 더 이제 운동을 하고 식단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서 지방을 조금 더 걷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.
막 파이팅 넘치는데 오늘은 자꾸 막 허리가 좌우가 몸이 지금 좀 안 풀린 것 같아요. 밸런스가 다 무너져 있나? 몸을 아까 좀 충분히 풀긴 했는데 충분치가 않았나 봐. 아이고, 너무 안 좋은 모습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. 아, 진짜 시합 준비하면서 제일 힘든 거는 몸이 너무 힘들어서 나오는 그 상태가, 몸이 너무 힘드니까 막 그 컨트롤이 안 되잖아요. 막 웃고 싶은데 웃음이 안 날 때, 막 그럴 때 제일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감정적으로 좀 내 의도와 좀 다르게 표현이 될 때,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좀 힘들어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의 주변 사람들은 다들 그냥 우리 회원님들 뿐이 없어서 <laughs> 회원님들밖에 안 만나니까 회원님들 다 괜찮아? 아유, 이렇게 안쓰러워서 어째.
샴페인을 생각하며
Yes!
이 케이크를 생각하며.
아! <laughs>
가자!
이제 한 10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유산소, 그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은 너무 <laughs> 촬영한다고 오랜만에 신나가지고 기구를 진짜 막 전신을 다 돌리고 그 다음날도 그 다다음날도 막 너무 2시간 넘게 막 너무 웨이트를 막 해놨더니 막 체력이 바닥이 나더라고요. 체력이. 그래서 체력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한 세트만 더. 3분만 더. 좀 예전에 부상을 한번 당해서 방금 가슴 운동 하는데 뭐 확 걸려가지고 저번에 3년 전에 그때 시합 준비했을 때 마지막 두 번째이자 예전에 시합 준비할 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응급실을 <laughs> 가봤어요. 새벽에 혼자 운동하다가 저는 여기가 파열이 난 줄 알고 막 팔을 이렇게 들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어디가 이제 회전근개 문제가 생겼더라고요. 힘줄 이렇게 확 순간적으로 이제 꼬였나 봐요. 뭔가 이제 근육이 너무 타이트하니까. 그래서 침도 맞고 괄사 받고 진짜 관리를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하고 있습니다. 너무 무리하지 않게. 각도가 이겁니다. 저의 비키니 포즈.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유산소를 열심히 <laughs> 복근 체크. 복근이 너무 벌크해 보이지 않을까봐 약간 걱정이 되긴 해요. 그래서 지방을 확 빨리 줄여야 될 것 같아. 오늘 드레스를 입었는데 드레스가 약간 목이 약간 막혀 있어요. 근데 팔만 나오는데 팔이 너무 벌크한 거야. <laughs> 너무. 그래서 약간 사이즈를 확 슬림하게 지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산소를 하러 이제 가겠습니다. 오늘 조금 전에 운동했을 때보다 약간 힘이 없었죠. 있는 힘껏 나름 짜내봤는데 일단 체력적으로 어제 너무 많이 무너져가지고 오늘 좀 컨트롤을 좀 했어요. 일단 오늘 여기까지 운동을 했고, 마지막 남은 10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그러면 해피헤라였습니다.